최수호, 피하고 싶었다. 고백 준결승 대결의 숨은 진실은? 최수호가 피하고 싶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한 순간은 단순한 농담이나 순간의 기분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과 전략적 판단이 뒤섞인 결과로 볼 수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발언이 단순한 회피의 표현을 넘어 준결승 대결 전의 심리적 긴장감과 준비 과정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로 해석되고 있다. 이번 분석에서는 왜 최수호가 피하고 싶었다고 말했는지, 그리고 그 발언에 담긴 진실은 무엇인지에 대해 팬들이 추측한 논리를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한다. 먼저 최수호의 발언은 준결승이라는 중요한 순간에 나온 만큼 그의 내면에는 불안과 긴장, 그리고 상대에 대한 깊은 존경심이 공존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많은 팬들은 그가 단순히 피하고 싶다고 한 것이 아니라 강력한 상대와의 맞대결에 앞서 스스로의 준비 부족 혹은 불안감을 솔직하게 털어놓은 것으로 해석한다. 실제로 준결승이라는 무대는 그동안의 노력이 쏟아진 결정적인 순간인 동시에 최종 결승으로 가는 관문이기에 심리적 부담이 매우 컸을 것이다. 이러한 부담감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특히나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무대를 거쳐온 경험 많은 가수에게는 더욱 깊게 다가왔을 것이다. 또한 팬들은 최수호의 발언에서 숨은 전략적 선택의 의도를 엿볼 수 있다고 본다. 최수호가 피하고 싶다라고 말한 순간은 단순한 회피의 발언을 넘어 그가 무대 위에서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으려는 치밀한 자기조절과 신중한 준비 과정을 반영하는 감정의 진실한 고백이었다고 할 수 있다. 팬들은 그가 이미 수많은 장르와 대결을 통해 자신만의 강렬한 존재감을 증명해온 것을 기억한다. 그렇기에 이번 준결승 대결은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지닌 서로의 숨은 이야기와 감정이 맞물리는 특별한 순간으로 다가왔다. 이러한 무대에서 최수호는 단순히 뛰어들기보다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의 내부를 재정비하는 시간을 선택한 듯하다. 무리하게 뛰어들어 실수를 범하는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그동안 갈고 닦은 경험과 감정의 무게를 재평가하며 자신만의 최적의 전략을 마련하려 한 것이다. 그의 피하고 싶다는 표현은 마치 내면의 두려움과 긴장을 직시한 후 오히려 그 감정들을 정교하게 다듬어 앞으로의 도전에 임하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처럼 들린다. 팬들은 이를 단순한 회피가 아닌 강력한 상대와의 맞대결 전에 자신의 심리적 안정과 집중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일종의 자기보호 본능으로 해석한다.
최수호는 이미 무대 위에서 수없이 쌓은 경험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한계와 가능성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 그가 이번 결승 진출이라는 커다란 관문 앞에서 보여준 이 신중한 태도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갈고 닦으며 이룩한 성과에 대한 겸허한 인정이자 미래에 더욱 강렬한 도전을 준비하는 전략적 선택으로 받아들여진다. 특히 그의 발언은 팬들에게 그동안 알지 못했던 또 다른 면모를 엿보게 한다. 눈부신 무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불안과 그 불안을 극복하기 위한 끊임없는 자기 성찰이 그의 말 한마디에 담겨있는 듯하다. 팬들은 이러한 최수호의 심리적 접근 방식이 단순한 감정의 소용돌이가 아니라 오랜 경력에서 우러나온 지혜와 전략적 판단의 산물임을 느낀다. 그에게 있어 피하고 싶다는 말은 다가올 강력한 경쟁 상대와의 맞대결에서 불필요한 실수를 줄이고 자신이 온전히 준비된 상태에서 최선을 다하기 위한 결정적인 순간의 선택이었음을 의미한다. 이처럼 최수호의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단순한 유머러스한 농담을 넘어서 그의 깊은 내면과 예술적 열정, 그리고 치밀한 전략을 담은 진정한 고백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팬들은 이번 발언을 계기로 그가 앞으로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진정한 승부사의 자태를 기대하며 그의 선택이 향후 대결에서 어떠한 결실을 맺을지 궁금증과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더불어 이 발언은 최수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을 부각시키는 역할도 한다. 가요계에서 늘 강한 이미지로 자리 잡은 그였지만 이번 고백을 통해 팬들은 그의 솔직한 면모와 취약한 감정을 엿볼 수 있었다. 이러한 솔직함은 오히려 대중에게 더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무대 위에서 한층 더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로 이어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피하고 싶다는 말을 통해 경쟁의 긴장감 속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결연한 의지를 내비쳤다고 평가한다. 또한 최수호의 발언은 준결승 대결 매칭에 대한 전체적인 분위기와도 맞물려 있다. 동료 참가자들과의 농담 섞인 대화 속에서 서로가 느끼는 긴장감과 경쟁심은 이미 무대를 뜨겁게 달구고 있었다. 그 속에서 최수호의 한마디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무대의 무게와 그동안의 노력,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결승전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을 동시에 내포한 것으로 볼 수 있다. 팬들은 이러한 복합적인 감정이 모여 최수호만의 특별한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기대하며 그의 이번 발언이 단순한 일시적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더 큰 도약을 위한 전초전임을 믿고 있다.
게다가 피하고 싶다라는 표현은 최수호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시로도 읽힌다. 준결승 대결에서 마주할 상대 역시 이미 입증된 실력과 열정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고 있는 만큼 그와의 대결이 가져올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할 수 있다. 이 점에서 최수호는 자신이 상대의 실력에 대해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만큼 스스로도 준비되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내포한 발언으로 해석된다. 팬들은 이러한 심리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앞으로 그의 무대에서 보여질 진솔하고 열정적인 모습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마지막으로 최수호의 발언은 단순한 경기 전 긴장의 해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팬들은 그가 이번 준결승을 통해 자신의 내면에 감춰진 열정과 도전 정신을 재확인할 기회로 삼으리라 보고 있다. 피하고 싶다는 말 속에는 일종의 자기 반성과 미래에 대한 결심, 그리고 극복의 의지가 담겨 있다는 분석이다. 이러한 복잡다단한 감정들이 앞으로의 무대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표출될지 팬들은 이미 머릿속으로 다양한 시나리오를 그리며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고 있다. 결국 최수호의 피하고 싶다 고백은 단순한 회피의 선언이 아니라 그동안 숨겨왔던 인간적인 면모와 극한의 경쟁 속에서도 스스로를 돌아보는 신중한 자세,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더욱 치열한 대결에 대한 준비 과정의 한 단면으로 해석된다. 팬들은 이 발언을 통해 최수호가 내면의 두려움과 마주하며 그 모든 감정을 무대 위에서 극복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진정한 가왕의 면모를 드러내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팬들과 언론은 현역 가왕의 준결승 매칭 비하인드를 두고 열렬한 반응을 보였다. 팬들은 각 참가자들이 보여준 진솔한 모습과 무대 뒤 숨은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특히 최수호의 피하고 싶다 발언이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치밀한 자기 전략과 인간적인 취약함을 동시에 드러낸 점에 큰 공감을 표했다. 한 팬은 각자의 감정과 준비 과정이 무대에 그대로 녹아들어 경쟁 이상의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며 이런 솔직함이 앞으로의 대결에서도 진정성을 더해줄 것 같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팬은 무대 위의 유머러스한 대화와 친근한 분위기가 오히려 긴장감을 풀어주고 참가자들의 개성을 돋보이게 했다고 전했다. 언론 역시 이번 비하인드를 긍정적으로 보며 각 참가자들이 보여준 감정의 진폭과 전략적 선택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무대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신호탄이라고 평가했다. 일부 전문 평론가는 다양한 장르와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펼치는 대담한 도전 정신이 이번 대회의 매력을 극대화했다며 준결승 라운드의 긴장감과 인간미 넘치는 순간들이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지속적으로 기대할 만한 요소임이라고 분석했다.
이처럼 팬들과 미디어는 현역 가왕이의 이번 준결승 매칭 비하인드를 통해 참가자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감성 넘치는 준비 과정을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의 경연에서 그들의 성장이 더욱 기대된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